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문안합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5장 15절부터 마지막 21절까지 말씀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삶의 목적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겠죠. 가족하고 행복하게 사는 겁니다. 건강하게 사는 겁니다. 또 이루고 싶은 여러 가지 꿈과 소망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소소하게 이렇게 저는 즐거움을 누리면서 살고 싶습니다. 누구나 인생의 목적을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다는 거예요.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인생의 목적이 개인의 행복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한 것이야말로 인생의 참된 목적이다. 그게 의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본다면 머리로는 우리 모두가 대부분 알고 있는 사실인데요. 마음으로 이 사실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좀처럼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 인생이 먼저 행복해야 다른 사람에게 행복을 나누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기본적인 내 삶의 이 국면조차 하나 제대로 지켜내지 못하는데 이거 말고 다른 것까지 하자니 에너지가 너무 힘든 거죠. 요즘 우리 너무 바쁘잖아요. 안 바쁜 사람 누가 있습니까? 하루하루 분투하며 하루하루 버텨내는 것도 힘든데 거기에다가 교회에서 뭔가를 하나 더 얹어서 여러분들의 삶은 여러분들의 삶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그거 이상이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의 부담이 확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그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도록 우리를 버려두시지 않고 예수와 함께 우리가 죽은 이유는 뭐냐? 죽었잖아요. 이미 산 게 아니라. 그리고 예수님이 죽으셨잖아요. 그 목적이 뭐냐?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바로 예수를 위해서 살게 하고자 그분이 죽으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고, 그러면 그분을 따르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분과 함께 죽었으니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다. 이런 논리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고, 우리는 그 이유 때문에 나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예수님을 위해서 살고, 그러니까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게 뭐냐? 소위 말하는 교통이라는 거예요. 교통. 교통체증 이런 거 말고, 빵빵 이런 거 말고, 예수 안에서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교통한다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진리 안에서 서로 교통하는 것이죠. 삶의 목적을 예수님께서 주셨고, 그리고 그 삶의 목적을 받은 자들은 그 예수를 위해 살고, 이게 바로 교회의 온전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예전 것을 다 버리지 못하고 새로운 삶을 부여받고 새로운 삶의 목적을 부여받았는데도 이전 삶의 목적을 다 놓지 못하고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뭐 직장 포기하고 뭐 다 필요 없고 그냥 교회에 나와서 기도만 하고 말씀만 읽고 뭐 그렇게만 사십시오. 뭐 어떤 이단 종파처럼 흰옷 입고 나와가지고 교회만 충성하십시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아닙니다. 교회에 나왔어도 뭐 몸만 나와 있지, 사실 맨날 뭐 설교 시간에 졸고 말씀을 들어도 귀로는 듣고 있는데 마음으로 안 듣고, 우리가 몇 주 전에 배웠잖아요. 씨 뿌리는 비유. 그러면 그게 몸만 교회에 나와 있는 거지 사실상 교회적인 삶을 살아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 몸이 직장에 있을 수도 있고 일터에 있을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겠지만 그곳에 있는 목적이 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냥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살아가는 삶. 근데 교회에 나와서도 몸은 교회에 있는데 여전히 그 목적이 바뀌지 않고 유익을 얻고 내 스스로 에너지를 얻어서 나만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기 위해 교회 공동체를 이용하고 있다, 활용하고 있다. 그러면 그거는 몸은 교회에 나와 있지만 제자의 삶이라고 할 수 없겠죠. 반대로 몸은 밖에 나가 있어요. 직장에 있어요. 다른 사람들 만나고 있어요. 근데 거기 있는 목적이 뭐냐? 잘 먹고 잘 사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라 이 일터를 수단으로 해서, 모임을 수단으로 해서 제자로 살아내기 위한 무언가를 한다. 직접적으로 예수를 전하는 것도 있겠지만요. 그거 말고도 일반 은총적인 관점에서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는 거, 정의롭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거, 어려운 사람을 돕는 거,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핵심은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최종적인 목적은 뭡니까? 예수님을 전하는 거죠. 왜냐하면 말로 아무리 위로해봐야 그게 위로가 됩니까? 세상 말로. 그러니 참된 위로에 이르기 위해서는, 참된 진리와 생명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예수를 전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결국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 그래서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데 우리에게 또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 이 직분을 받은 사람이 누구다? 바로 우리라는 거죠. 누구와 누구를 화목하게 할까요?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화목하게 만드는 거, 하나님과. 이게 삶의 유일한 길을 발견하게 하는 바로 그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가 삶의 목적이 여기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부담스럽습니다. 화목케 하는 이 직분을 받았다. 이거 참 부담스럽죠. 하지만 자기 자신을 위해서만 살다가 나중에 <laughs> 그날에 우리가 서게 된다면 굉장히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 언제 어디에 어떤 모습으로 있든 나는 예수의 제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삶의 자리가 수단이 되어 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 어떤 접점이 만들어지게 될 수 있는, 이거를 위해서 사실 노력도 필요하고요, 기획도 필요하고요, 기도도 필요하고요, 고민도 되게 많이 해야 됩니다. 뭐 하나 팔려고 하면 우리 얼마나 노력해야 됩니까? 얼마나 트렌드 분석해야 됩니까? 얼마나 마케팅해야 됩니까? 마찬가지예요. 예수님 전하려면 얼마나 열정적으로 하고 어떤 게 효과적일까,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대부분이 물건 팔려고는 고민 되게 많이 하는데 예수님 전하려고는 고민을 되게 많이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아요. 완전히 삶의 목적이 바뀌어야 된다. 따라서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하면서 예수님이 주신 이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교회 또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